경고. 이 테이프를 무단 복사하거나 공공장소에서 상영하는 것은 적극 허용되고 있으며 상응 시에는 왑서 선진이 응원해드림을 알려드립니다. 이공이일 유어 소세지. 소고기의 영양과 돼지고기의 복을 담아낸 혁신의 합작. 부담없는 이백이십 킬로칼로리에 맛까지 잡았다. 이공이일 유어 소세지. 좋은 소시지는 어디서 알 수 있죠? 윤기 좌일좌 육즙 팡팡! 풍부한 감칠맛, 고소한 풍미. 아니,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간편함까지 잡았다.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만 돌리면 완성되는 이공이일 유어 소세지. 행운의 소세지 만점 받으소. 대박나소! 숨겨진 행운의 메시지가 재미지다. 가까운 지에스 이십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프로모션 진행 중. 자매품 육즙팡팡도 전찰리에 판매 중입니다.